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영강티비의 주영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늘은 제가 이제 주영강티비를 그만두려고요. 네, 그 이유가 제가 보여드릴 게 있는데, 어, 강초코티비에는 악플이 없는데 제 채널에는 악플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악플이 많아갖고 저도 그만하려고 그랬는데, 만약에 보실 거면 우주꽃티비를 보세요. 네, 우주꽃티비는 제가 마지막 영상쯤에 악플과 같이 보여드릴 거니까 한번 보시고, 그 우주꽃티비가 제 친구예요. 네, 나이 몇 살인지는 안 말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강초코티비는 계속 하는데 주영강티비는 네, 제가 중학교 됐을 때 할 거예요. 그 때문에 애들이 모르니까. 네, 좋아요. 그럼 지금 바로 악플도, 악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중반쯤에 이 풀 끈적이 만들기 영상을 찍었죠.
뭐야, 갑자기 만들다.
여기에 악플이 있어, 있습니다. 더럽다는 말도 있었는데 님이 한번 해보세요. 님이 얼마나, 님이 해보면 아마 더러울 겁니다. 자신도. 자신이 해보지도 않았으면서 그 자신이 해보지, 해보지도 않은 일을 먼저 더럽다고 한 자신이 더 더럽죠. 크크크 오지네. 네, 이거는 생략. 더럽. 네, 당신은 프로필 사진 자체가 더러워요. 왜 앵무새 사진을 왜 넣는지. 네, 이거 패스하고요. 크, 멀었다. 네, 우주꽃. 네, 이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다른 것들은, 그리고 이 춤추는 영상입니다. 뱃살 졸라 흔들거리네. 네, 당신도 살을 한 번씩 찌시, 쪘으실 거예요. 네, 당신도 언젠간 찝니다. 남에게 막 뱃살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당신도 다이어트 할 때가 있어. 그 다음에 화질 실화냐? 네, 카메라 화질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하, 하는 방법을 몰라요. 극혐? 네, 그러면 자기, 자기 사진도 어디 한번 프로필 사진에 올려보시는가.
네, 욕은 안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사진, 이건 동영상입니다. 댓글 두 개라네요. 응, 별로? 네. 당신들 이거 무슨 게임인지 프로필 사진이 별로네요. 그리고 보자. 아, 우주꽃티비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 우주꽃이라고 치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실시간이니까 여러분들 지금 오늘 실시간 합니다. 제가 올리고 나서 우주꽃티비에 바로 틀으셔서 실시간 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가, 앞으로 강주꽃티비와 우주꽃티비도 구독자 많이 들여주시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우주꽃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주꽃한테 홍보했다고. 자, 그럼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아, 내일 강초코티비도 열심히 시청하게 되겠습니다.